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합시다. 하나님을 압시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부터 하나님을 아는 속성에 대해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인간 존재의 중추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리는 것이죠. 그래서 칼빈은 자신이 지은 제네바 교리문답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무엇인가? 이렇게 묻고 나서 하나님을 아는 것, 이렇게 답합니다. 소위 일문답과 비슷하지요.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사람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모든 인생의 가장 중요하고 고귀한 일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을 아는 게 가장 고귀하고 중요한 일일까요? 왜냐하면 첫 번째로 하나님을 아는 것은 최고의 특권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듯이 우리는 살면서 무엇을 자랑합니까? 지식이 있는 자는 자기의 지혜를 자랑합니다. 힘이 있는 자는 힘을 자랑하죠. 부가 있는 사람은 부를 자랑합니다. 이것을 어디에서 알 수 있느냐? 유튜브에 가보면 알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자기가 아는 지식들을 막 자랑합니다. 그걸로 돈을 벌죠. 그리고 힘 있는 사람은 운동, 유튜브를 통해서 막 자랑합니다. 부동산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주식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거기에 나와 있죠. 지혜와 힘과 부, 인간이 추구하는 것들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지혜와 힘과 부, 이 중에서 하나만 얻어도 그 삶의 의미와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면 잘 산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레미야 선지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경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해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해라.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자랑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힘, 지혜, 부, 이것은 우리의 특권일 수 있지만 이것으로 우리가 높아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자기의 지혜를 자랑하고 힘을 자랑하고 부를 자랑하는 사람을 뭐라고 부르죠? 어리석은 인생이라고 부릅니다. 그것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제 아무리 지혜와 힘과 부를 가진 사람이라도 전도서 1장 14절에 뭐라고 합니까? 죽음의 문턱 아래 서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일 모든 일을 보았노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전도자의 이 결론에 우리는 당연히 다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혜, 힘, 명예, 죽을 때 그 어떤 것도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살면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높이고 추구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의 마음이 세속화됩니다. 여러분, 세속화는 어디에서 생겨나느냐? 하나님 외에 아니면 하나님과 나란히 다른 것을 더 높이고 추구하면 우리가 세속화됩니다. 세속화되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의 영혼이 더욱더 힘을 잃습니다. 결국에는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기뻐함으로 우리는 가장 큰 복을 받게 되는데, 하나님이 최고의 영광을 얻게 되는 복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창조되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특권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것이 두 번째로 왜 중요하냐? 언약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영생의 본질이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고 뭐라 그랬습니까? 이 백성이 나를 알지 못한다. 호세아 선지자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다. 여러분, 진실과 인애가 없는 목적 이유가 뭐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라는 말로 결론 짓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진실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인애, 자비도 없습니다. 우리가 우상 숭배하고 죄를 짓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우리는 반드시 우상 숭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뭐가 잘못되느냐? 예배가 잘못됩니다. 이 모든 것은 어디에서 비롯됩니까? 하나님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 분명히 다른 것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게 되고 그것들에게 의미를 부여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31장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무엇을 맺으리라? 새 언약을 맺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새 언약을 맺어서 어떻게 하느냐? 새 언약을 맺게 되면 하나님의 언약을 받는 자의 특징이 뭐냐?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받는 자, 새 언약을 받는 자의 특징이 뭐냐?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므로써 얻게 되는 복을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새로운 마음, 새 언약, 성령을 보내셔서 하나님은 우리 안에 새롭게 하시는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은 뭐냐? 마음이 새로워졌습니다. 마음이 새로운 사람의 특징은 뭐냐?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새 마음을 받은 사람의 특징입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았습니다. 뭐라고 받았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은 영원한 언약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약을 배웠죠. 언약은 뭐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자기를 낮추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언약을 맺는 백성에게 자기를 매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선물을 받는데 그 선물이 뭐예요? 새 언약입니다. 새 언약이면 마음이 새로워지죠. 마음이 새로워지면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말을 뭐라고 받았습니까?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우리가 새 언약을 받은 자, 곧 영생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영생을 받은 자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모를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자가 곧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영원한 교제를 누리게 합니다. 이게 중요하죠. 하나님과 영원한 교제를 누리게 합니다. 세 번째로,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왜 중요하냐? 우리의 거룩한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마음의 특징이 뭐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마음과 지식은 동일하죠. 어리석고 어두워집니다. 하나님을 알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이 어리석음입니다. 굉장히 어리석어 보이죠. 아유, 뭐 한다고 저렇게 목매고 사노. 이게 어리석어 보이는 거죠. 어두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떠올려야 됩니까? 로마서 1장을 떠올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영원히 찬송할 조물주 하나님보다 피조물을 더 경배하고 섬기는 현상입니다. 다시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마음은 어두워집니다. 어두워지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꿉니다. 이것이 칼빈이 우리의 마음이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과 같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그 즉시로 바꾸어서, 왜요? 마음이 어두워져 있으니까. 하나님이 진리를 주셔도 거짓 것으로 바꿉니다. 그러면 조물주 하나님보다 피조물을 더 경배하고 섬깁니다. 그 피조물이 뭐죠? 지혜와 힘과 명예, 이런 것들이 해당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그 삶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교회를 오래 다녀도 하나님을 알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떤 현상에 빠지게 되죠? 우상숭배로 반드시 연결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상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삶 가운데 부당함, 부덕함, 불의가 기승을 부리게 되죠. 영적인 침체기를 겪고 있을 때 하나님을 새롭게 보게 되면, 하나님을 새롭게 알게 되면, 깨달아지면 삶의 전환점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은 흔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서 1장 2절 3절에 베드로 사도가 뭐라 그럽니까? 은혜와 평강 속에 영적 성장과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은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은혜와 평강 속의 영적 성장, 생명, 경건에 속한 우리가 사모하는 모든 좋은 것들이죠. 이 모든 것들은 어디에 있다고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있다, 이 말입니다. 거짓된 신지식, 거짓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세상을 흉내내는 저급한 영성, 즉 경건의 모양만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 새 언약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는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은 성령의 능력을 덧입는 참된 경건을 낳습니다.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낳게 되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그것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에서 가장 우선시해야 될 것은 뭐냐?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럼 질문이 하나 생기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죠? 5가지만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5가지를 통해서 우리는 이 5가지 그냥 방법론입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우리는 하나님께 의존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에게서 그분을 아는 지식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존한다는 것은 뭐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우리가 찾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받는 것입니다. 이것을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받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 받습니까? 마태복음 11장 27절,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를 알면 누구를 압니까? 아버지에게 계시를 받으면 아들을 압니다. 그리고 아들을 아는 자는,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는 아버지를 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먼저 계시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찾아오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구별되지 않습니다. 말씀을 아는 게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어떤 상상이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면요, 말씀을 깊이 있게 모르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상상합니다. 이렇겠지 하고 추측합니다. 그리고 자기만의 하나님을 생각을 집어넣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뭐라 그러죠? 삼계명 위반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추측과 생각으로 하나님을 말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만호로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이 그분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계시하시는 것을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뭐냐? 바로 절대 의존 감정입니다. 어린아이가 엄마 아빠를 의지하듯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거예요. 엄마 뭐라 그랬어? 아빠 뭐라 그랬어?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방법 외에는 하나님을 아는 방법이 없다고 마태복음 11장 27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겸손한 회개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도 여러분, 언약은 기원에 있어서 일방적이지만 유지에 있어서는 쌍방이라고 우리가 계속해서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의 특징은 뭐냐? 죄를 미워합니다. 그리고 죄에서 떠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께로 돌이킵니다. 그러면 그 특징이 뭐냐? 우리 자신이 죄와 결핍 가운데 있음을 알지 못하고서는 거룩함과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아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같이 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 죄를 알고 미워하고, 그럼으로써 겸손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추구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그리스도 중심의 믿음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 중심의 믿음은 뭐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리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이렇게 고백하죠. 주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서는, 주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주 예수님을 의지하는 게 뭐냐?
여러분, 믿음이란요, 우리가 처음으로 구원받기 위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붙들죠. 그거는 천국에 이르는 순간까지, 아니 천국에 이르러서도 오직 예수님만 붙드는 겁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시작하고 믿음으로 완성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계속해서 의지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내내 우리는 계속해서 그리스도 중심적인 믿음을 견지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 늘 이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우리는 우리의 의로운 행위를 통해, 선행을 통해 하나님을 알려고 해야 합니다. 오해가 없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위가 구원을 얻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 알고 있습니다. 이미 배웠습니다. 우리는 우리 행위가 의롭지 않다는 것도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은혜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목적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10절 뭐라 그럽니까? 믿음은 선물이다. 믿음을 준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무엇입니까? 믿음이 있는 자, 믿음을 선물로 받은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한다. 예수님 밖에서는 선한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을 받았는데 일은 뭐다? 하나님이 창세전에 예비하신 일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을 아는 자, 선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과 순종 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 우리는 그분에 대해 더욱 깊이 알게 됩니다. 성경을 안 읽는 사람보다 성경을 읽는 사람이 하나님을 조금 더 알게 되는 것은 당연한 이치이지요. 그것은 믿음을 통해서 하는 우리의 선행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따라 행하는 선행, 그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되겠죠. 마지막 다섯째, 우리는 거룩한 갈망을 통해 하나님을 알려고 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은요, 그저 쓸모 있는 지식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뭐 많은 지식 가운데 조금 중요한 것 하나가 아닙니다. 그 이상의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최고의 지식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아름다움이십니다. 가장 사모할 만한 분이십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이렇게 고백하죠. 복음의 영광을 직접 보는 것은 내가 경험한 것들 중에 가장 달콤한 기쁨과 즐거움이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그랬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깨달음을 얻었을 때 자신이 경험한 것 중에 가장 달콤하고 기쁘고 즐거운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이러한 거룩한 갈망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서론 요까지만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 있어야 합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왜 이것이 중요하냐? 최고의 특권이고 언약의 핵심이자 영생의 본질이고 그 다음에 우리 거룩한 삶의 원동력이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를 위해서 다섯 가지 방법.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에 의존하는 지식, 두 번째는 겸손한 회개, 세 번째는 그리스도 중심의 믿음을 끝까지 유지하는 것, 네 번째는 선한 행위, 다섯 번째는 거룩한 갈망입니다. 우리 시간 함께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한번 기도하겠습니다.